어꽤 좋아요! 한번 해보지 뭐! 되게 커다래마음에되긴 하거든요 음6일1이다 지금부터 거대 지하시설 워치포인트 알파 탐색 개시 하미요아카보스님 어서오세요 우유이 위위위 와! 미러볼 슈팅 게임! 그니까 응. 음. 어... 그니까 가가지고 다 부수면 된다는 거죠? 응! 마찌마찌! 응! 그런데... 네 아! 아닙니다! 우선 심도 1이 녀석 심도가 깊구만 오늘 방송 일찍 키셨네요 이게 맨닝모라는 거죠? 무서워지 미우 주말에 8시에 키잖아 우유이 위위위응 우유. 음. 오늘 주말이었나 혹시 일 가셨나요? <laughs> 안돼 이게 <laughs> 보다 보니 시간 하는줄 몰랐네요 여섯 이네부 그렇게 얘기해아아석가 하고 싶었는데 미우 해야 될게 너무 많았어 응미우의즐거움미 음. 소코 부스 같은 거 내고 싶다 음미잉 응. 네. 1주년 굿즈들 하나 둘씩 준비하고 있거든요 음 응. 아마 어 1주년 방송에서 공개할 거고 한정 판매를 진행할 거 같아요 한정 사전 판매 음 응. 되게 되게 이쁘게 나왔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음 하나둘씩 준비하고 있어. 오 열린다. 혹시 여기서 마진가 나오나요? <laughs> 와! 되게 깊어. 깊은 탄소이 될 거다. 이 녀석 심도가 깊구만. 어이 텐크로. 가도되나 <laughs> 어깨침방 미유 밖에 못한대 응 미유 출격합니다 윙이이이 무슨 소리야 이게 낭만이라니까 미유한테 이게 미유한테 낭만이야 살 어! 어 뭐야 이거? 찾으신가요아아잠에만 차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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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s y 야 t e m 잠왜왜왜왜 이게 간 지나는 거야. 무서지이 납작한 게더 마음에 드는 거라고. 잠깐만, 어디로 가야돼? 내려가면 되나? 땅청. 어디로 가야되는 거지? 내려가면 되나? 최적화 다 최적화 인재인십니다. 다퉁은 뭔데? 와, 아래서 뭐공격하는데 뭔데? 나무나 크게 다퐁으로 와라 미유 니하오 에? 다퐁이 뭔데? 대충 지금 장착하고 있는 파츠 맞는 회사가 다퐁이라는 건 아하아 흐어 <laughs> 방금 애들이 뭐라고 했는데? 기억 안나 샤이니 세스 미 후학 대단해 내가 사이에서... 어이어 어, 호박이안 좋으면 못살아남다고아적 제비 같은 거에 먹혀버린다고 응. <laughs> 예 플라잉 제니컨! 그래서 우리 이제 뭐? 아! 내려가면 되는 거지! Ah ah ah! Ah 레이즈, 레이즈를 좀 바꾸자. 이거네. 역시 미우는 이거야. 다 <laughs> 시작. 하필 탱크처럼 피음이 직큰 게요. 아, 그래서 그런 거구나. 자. 아, 어, 어, 어휴! 어차피 장은 이각이었으면 삼엽화시네요. 그렇겠구나. 탱크 왜 <laughs> 이렇게 느리게 내려가요? 너는 왜 내려와? 배우지 어, Bulsana <laughs> 자, 플라즈밈 미션 오고 뭐 있어요. 하미유, 사비님 어서오세요. 자, 지금 패턴이 끝난 것 같아. 자, 이렇게 패턴이 하나 끝나고, 다음, 다음 목표는 저기. 가자. 은심플리. 자, 이렇게 내려갈게요, 하나씩. 탕. 저기, 똥, 똥, 똥 뭔데? 저기에요. 아휴, 자. 자, 다음 목표. 어 들어가야 되지? 표기. 잠만나. 위치 안 주고. 왜이렇게 깊어? 2번 내려갈래 아 너무 멀어서 중간에 타임치 압하는거야 근데 <laughs> 다리가 이거밖에 없네. 잠깐 적재량 초과네. 잠깐만. 왜 뭐가 이렇게 무거운 거야? 이래도 무거운 거? 야 잠깐만. 아 진짜? 아 빼버리면 되지 않을까? 와. 설마 팔이 너무 무거워? 이렇게 해도 무겁대 설마 엔진 때문에? 엔진 때문에 그런 거구나 방패로 망하면서. 그것도 방법 있네 위에 방패가 있나? 일단은. 왼팔, 왼팔, 오른팔. 좋아. 이렇게 한번 가보자. 아, 템을 버리는 거 아니야. 잠깐, 잠깐, 잠깐 바꾸는 거야. 아니 이거 무슨 무기들이야? 화유망석 <laughs> 이거, 아, 이거 뭐야? 어, 이거 멋있다. 이거 뭐 <laughs> 아, 이거 뭐야? 왜, 왜 이렇게 빨리 안 차지? 자, 한번 해보자. 이거 해보고 안되면 다른 것도 또 해보고 하지. 뭐, 어, 굉장히 빠른데요. 와, 왜 이렇게 빨라? 슬로우, 슬로우 키, 키, 슬로우! 탱크보다 사각, 4각, 사각보다 이거 2각, 이각보다 역각이 기동성이 좋으니까요. 아역각도 기동성이 좋구나. 토끼 작아졌어. 하지만 이거 있음이요. 와. 타미치. 타미치 잡아야 돼. 타미치 어디로 갔지? 여기 길이 없거든요, 여기. 자, 지금이야! 여섯, 여섯 띠. 일걸 내려가자. 띠, 띠, 다섯, 여섯. 저기까지. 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すいません。 あら <music> 알사인 줬잖아 이거. 친유 메시지 없음. 빨리 비. 로망 로망기치 다시 불러와. 로망기치. 위로망기치. 로망. 이거였나? 이거였나? 이거였던 것 같아. 응. 안고쳐가다리 마룡 엔진! 아, 편안! <laughs> 오있어